저는 지금 일본 타겟으로 지금 유튜브 하고 있고요.
일본 타겟이요?
네네.
My name is Emily. Thank you. 彼女は者が特別な薬を試してみます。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エアソフトで奇妙な銃を持ち歩く。
이런 형태의 템플릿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지 않나요?
어, 브금도 뭔가 익숙한데요?
그쵸? 이 브금이 익숙하다는 거는 이 사람이 한국인이라는 거예요.
에?
이 사람 한국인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한국어 있고 여기도 한국어.
아,
저 일본어는 진짜 못하고,
아, 일본어 모르시는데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뭐 이런 건 조회수가 잘 나와요?
이천사백만 회, 천구백만 회, 이천만 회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때 시작했으니까 유월 초에.
음, 두 달 된 거예요?
어, 두 달 조금 넘었네요. 벌써 조회수가 지금 한 일억 회가 넘었고요.
와,
그리고 예상 수익은 구백만 원. 저희가 음원 수익도 있잖아요.
네.
삼월 달에 바로 이제 천칠백만 원 한 달에, 사월 달에는 한 달에 이천삼백만 원.
와, 음원으로만.
네, 맞습니다. 삼 개월 만에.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일본 쇼츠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초보분들 계실 텐데 좀 그분들에게 좀 도움받을 수 있는 자료 하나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아, 초보자용 전자책 하나 있거든요. 왜 이걸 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소재를 찾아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넣었거든요. 제가 쇼츠를 일 년 넘게 하면서 구르면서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예, 보시면 되게 진짜 도움 되실 겁니다.
아.